안녕하세요. 나만의 닥터에서 영양제 4종 11만 6천원짜리를 선착순 100명에게 100원에 준다고 합니다. 매일 10시에 오픈이 되는데 선착순 100명에 들고 설문조사 참여하면 거기에 해당되면 대웅제약에서 나오는 영양제를 갖다가 100원에 준다고 합니다. 닥터캐시 100원만 있으면 우리들은 다 닥터캐시는 다 있죠? 저도 이거는 이렇게 흘려가면서 봤는데 오늘 보니까 한번 도전해 봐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영양제 세트 4종을 100원에 얻을 수 있다. 선착순에 들어가면. 그리고 나만의 닥터 문제 풀겠습니다. 역시 퀴즈 풀기. 역시 영양제 관련된 거 100원에 구매할 수 있다. 그렇다. 체크해 주시고 포인트 박스 열어주시고 그 다음에 또 우리 매일 걷는 거 서로 간에 또 응원해 주면서 걸어주면 닥터캐시 포인트 상자 받을 수 있으니까요. 감사합니다. 편안한 밤 보내십시오.